여러분 안녕하세요. Fred 쌤 채널의 Fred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생활에 많은 변화가 있었고 그리고 많은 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만은 가장 큰 부분은 바로 해외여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유학생들 도와드리면서 어, 해외로 출국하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절차들이 새로 생겼고 에, 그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경우를 보았기 때문에 어, 오늘 어, 그 현재 상황을 기준으로 어, 해외 출입국 관련된 어, 부분을 어, 코로나로 인해서 변화된 부분 그리고 우리가 준비해야 될 부분을 한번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부분은 해외로 출장 가시는 여러분 그리고 뭐 여행 가시는 여러분에게도 뭐 동일하게 적용되는 부분이니까 함께 어, 확인해 주시면 에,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 보이는 영상은 제가 어, 삼월 이일에 에, 호주 시드니로 출국하면서 에, 찍은 영상이기 때문에 에, 내용을 보시면서 한번 어, 참조해 보시면 되겠고, 제가 설명드리는 내용은 어, 호주뿐만 아니라 어, 뭐 영어권 대부분의 국가에 출국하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하고 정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한국에서 출국하기 전에 뭐 예전 같으면 항공권을 사고 어, 그 날짜에 뭐 공항에 가서 뭐 짐만 싸가지고 가면 뭐 출입국이 됩니다만은 지금은 그 이전에 에, 준비할 것들이 상당히 생겼죠. 자, 우선 어, 항공권을 사는 데 있어서도 어, 코로나로 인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어, 그 출입, 출국 전, 어, 코로나, 코로나 검사를 받았을 때 에, 뭐 양성이 나왔을 경우를 대비해서 <clears throat> 항공권을 샀는데 뭐 취소가 불가능한다거나 아니면 변경할 때 수수료가 굉장히 높다거나 하는 항공권을 사는 거는 어, 아무래도 어, 좀 어려움이 있겠죠. 예, 그렇게 했다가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항공권을 사는데도 또 유의해야 되겠고요. 우선 뭐 항공권을 예약하고 나서 어, 출국 그 전날 또는 칠십이 시간 정도 전에 에, 당장 이제 검사를 받아야 되겠죠. 그죠? 이제 검사를 받으면 어, 그, 그 검사를 받는 경우에 이제 코로나 검사를 뭐 큰 병원에서도 하고 작은 이 병 의원에서도 합니다만은 뭐 그리고 뭐 보건소에서도 하죠.
예, 근데 이제 그 우리 해외로 출국하는 경우에는 어, 음성을 어, 결과가 나왔다는 어, 확인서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받을 수 있는 음, 형태로 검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뭐, 어, 보건소도 그런 결과서를 내주고 있고, 그리고 대형 병원은 당연히 해주고 있고, 작은 병원도 가능합니다만은 일단 제일 중요한 부분이 영문으로 이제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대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뭐 일부 국가 같은 경우에 한글도 받아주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여러분이 출국할 때 대상 국가의 출국 규정상에 어, 그 항공사에 확인한 다음에 영문인지 한글인지 확인한 다음에 이제 영문인 경우에는 이제 많은, 예, 조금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대형 병원 같은 경우에는 뭐 비용이 어, 많게는 십오만 원, 십육만 원까지 드는 경우들이 있고요. 자, 그것 또한 또 피씨알 검사냐 아니면, 어, 신속항원 검사를 인정하느냐에 따라서 또 다릅니다. 영문으로 그 음성 확인서를 받는 방법은 뭐 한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 우선 한글로 병의원 또는 또는 보건소에서 한글로 음성 확인서를 받은 후에 이 문서를 어, 번역 공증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어, 뭐 가장 더 편한 방법은 어, 검사받는 병원이나 의원에서 또는 보건소에서 영문으로 발급받는 경우가 있는데, 보건소에서는 영문 발급이 어, 쉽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 큰 병원이나 아니면 어, 영문으로 발급이 가능한 어, 의원을 어, 찾아가는 방법인데요. 어, 일단 큰 병원 같은 경우에는 뭐 피씨알 검사든 아니면 신속항원 검사든 모든 부분을 영문으로 발급이 가능한데, 뭐 단점은 어, 비용이 좀 비싸다는 부분이죠. 우선 한 십만 원이 넘어갈 가능성이 높죠. 어, 그래서 그 비용도 신속항원 검사가 그래도 비용이 조금 저렴하고요. 검사비가 아무래도 저렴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피씨알 검사가 좀 더 높습니다. 근데 뭐 어떤 검사를 하느냐의 부분은 어, 여러분이 출국하는 국가의 어, 그 규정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 규정을 항공사가 따라하기 때문에 항공사에 확인해 보면 되고요. 어, 그리고 그 의원 같은 경우는 어, 그 영문으로 발급하는 의원들이 상당히 뭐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그 부분은 제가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싼 데도 뭐 늘어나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열심히 검색을 해서 에, 찾아가서 에, 검사를 하는, 하고 영문 증명서를 발급받는 게 뭐 가장 쉬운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부분에는 우선, 어, 그 여러분이 받았던 그 백신, 백신 접종 증명서를 받는 방법입니다. 뭐 이 부분은 어, 한글, 영문 모두 발급받는 게 온라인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음, 정부 이십사 페이지에서 한국에서 접종을 받은 분들은 정부 이십사 페이지로 들어가서, 어, 예방접종 증명서 쪽에서 여러분의, 어, 그 코로나 접종 관련된 기록을, 어, 그 증명서로 한, 한글도 하고 영문으로 이렇게 발급받아서, 예, 보관하고 가, 갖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국가별로 또 다릅니다만은, 어, 뭐 많은 국가들이, 어, 출국 전에 미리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이 코로나 접종 현황, 그리고 음성 발급, 음성 그 검사 현황, 피씨알 검사 또는 신속항원 검사 결과, 그리고 그 이외에 여러 가지, 어, 건강 상태에 대한 부분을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어, 입력을 해서 먼저 보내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혹시 안 하고 출국했다가 낭패를 보는 경우도 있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어, 가끔은 국가에 따라서는 만약에 이거를 뭐 안 했을 때, 어, 국가에 입국하면서 아니면 뭐 항공사에서 그, 그 문서로 된, 어, 서류로 된, 종이로 된, 어, 즉, 그 작성 종 용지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뭐 그게 혹시 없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반드시, 예, 반드시, 예, 준비하고 확인해서 입력해서 보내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뭐 호주 같은 경우에는, 예, 온라인으로 입력해서 보내는, 어, 절차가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퍼로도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자, <clears throat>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뭐 물론 그 절차가 끝나면 이제 그 다른 여러분들의 일상적인, 예, 출국 준비를 하면 됩니다만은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걸 칠십이 시간, 어, 피씨알 검사 같은 경우에 보통 뭐 칠십이 시간부터 가능하다. 호주 같은 경우에는 칠십이, 피씨알 검사는 칠십이 시간 전, 출국 칠십이 시간 전에, 에, 받으면 되는 건데, 어, 신속항원 검사는 이십사 시간 이전에 받아야 한다. 이런 규정이 있습니다. 이것도 국가별로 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에, 그 부분도 꼭 확인하시고, 그 음성을 받으셔가지고 음성 결과에 나온, 어, 증명서를 영문으로 발급해야 한다라는 부분을, 어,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이번에 출국하면서 보니까 뭐 인천공항이 뭐 꽤 이렇게 예전하고는 다르게 많이 한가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뭐 최근에 많은 여행객들이 많이 늘어나긴 했습니다만은 뭐 과거에 어, 일반적인 일상적인 모습의 인천공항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특이한 점은 뭐 영상에서도 보시지만, 우리 승무원들이 어, 이렇게 특별하게 방역복처럼 같은 형태로 입고 어, 방역이 철저하게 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다만 뭐 일단 호주에 입국하니까 어, 국내선 항공이나 뭐 이런 데서는 사실 한국 어, 항공사처럼 예, 그렇게 철저하게 하고 있지는 않았어요. 뭐 그건 국가마다 다르겠습니다만은 아무래도 예, 최근에 예, 이제 그 코로나 상황이 많이 호전되다 보니까 예, 일상으로 뭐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예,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그 현지 그 여러분이 여행 대상 국가 또는 출장 대상 국가 그리고 유학 대상 국가에 입국을 하게 되면, 비행기가 이제 어, 랜딩을 하게 되면 예, 그 다음 절차는 마, 뭐 아마도 해당 국가마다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온라인 작성이 없는 국가들이나 혹은 뭐 온라인 작성이 있어도 예, 따로 또 방역 관련돼서 작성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어, 일반적인, 일반적인 출입국 서류도 뭐 작성해야겠지만 추가적으로 작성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때 꼭 여러분의 음성 확인서와 그리고 어, 예방접종, 그러니까 코로나 어, 백신 접종 어, 확인서 두 개를 영문으로 준비를 해서 에, 가지고 출입국 절차에 에, 임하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뭐 이것도 국가마다 다르긴 합니다만은 그 국가에 도착하면 에, 일단 코로나 검사를 하고 그 검사가 음성일 때부터 문제가 없이 이제 일상생활로 이제 출장이나 여행이나 유학 업무로 돌아갈 수 있도록 하는 국가가 있고요. 또 어떤 국가들은 그냥 자유롭게 일단 어, 자율검사로 놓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또는 뭐 아직도 뭐 격리하는 국가도 있을 수 있고요. 그거는 해당 국-, 국가의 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준비하셔야 될 것이고, 우선 뭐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형식상 격리 절차가 있습니다만은 그 결과 나올 때까지 어, 다만 뭐 그게 어, 어떤 특별한 어, 국가가 정하는 격리 장소에서 뭐 그 음성 결과가 나올 때까지 격리하는 것은 아닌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뭐 호주 같은 경우에 제가 경험해 보니까 어, 입국 어, 상황에서 어, 자율 방역 형태로 해서 여러분들 백신을 모두 접종 받은 분들은 어, 저 백신, 백신 접종이 완료된 분들은 어, 자율 어, 방역 형태로 해서 어, 가서 입국한 후에 이십사 시간 이내에 신속항원 검사만 받아서 음성이면 어, 문제가 없습니다.
뭐 이것조차도 사실은 어, 국가에서 그렇게 뭐 통제한다거나 해당 그, 그런 것도 사실은 없어요. 자율이기 때문에 에, 그 신속항원 검사 결과에 아무런 뭐 어, 음성으로 나와서 아무런 문제가 없을 때는 뭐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아도 되고, 혹시라도 양성이 나오게 되면 음, 뭐 치료를 받으시거나 어, 그 다음에 그 국가에 알리셔야 되기 때문에, 알리지 않으면 벌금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만 따르면 되기 때문에 뭐 실질적으로 신속항원 검사는 본, 저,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어, 저 혼자서 이렇게 이십사 시간 이내에 검사를 해서 음성이 나와서 뭐 큰 문제 없이 예, 지나간 그런 형태가 되었고, 뭐 아무런 국가에서 예, 연락이 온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없었습니다. 뭐 순수하게 어, 자율 방역 형태로 예, 진행되는 예, 그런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막상 뭐 그 다른 영어권 국가도 비슷합니다만은 막상 호주에 도착하니까 어 공항 이외의 곳, 공항에서도 뭐 그 일반적으로는 마스크를 쓰지 않고 비행기 안에서만 쓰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대중교통 안에서만 쓰게 돼 있고, 그 외의 모든 장소, 식당을 포함해서 에서는 예, 마스크를 쓰지 않더군요. 그래서 이제 마스크를 쓰지 않고 돌아다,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저 자신도 좀 어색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제 뭐, 어, 어떻게 보면 어, 일상으로 거의 돌아가는 단계가 되었다라고 어, 느낌이 왔습니다. 뭐 하지만 아직도 출입국 절차에서는 어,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을 어, 다시 한번 어, 정리를 해서 어, 여러분들이 준비를 해야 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없다라는 부분을 꼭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코로나 시대의 어, 출입국 절차 예, 관련해서 어, 정리해 드렸고요. 다음에는 한국 해외여행 후 한국으로의 입국 절차, 이번에 격리가 철폐되는 어, 입국 절차에 대해서 한 번 더 정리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